애당심이 강한 소위 어떤 사람들은 짠물 뭐 지지층이라고 그러는데 그 세력을 결집하는 데는 대구만한 장소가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예. 음.
그런데 지금 지지층을 결집하고 그다음에 중도를 확장한다 그러는데 늘 지지층을 결집하는 활동들은 많이 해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중도 확장에 대한 고민이 보일 때 중도층도 관심을 가질 것 같다라는, 이건 제 물론 개인 생각이긴 하지만요.
예.
그리고 6년 전에 그 왜 광화문에서의 그 조국 그 당시 법무장관에 대한 집회를 보면 그때 뭐 상당히 그 우파에 해당하는 교회 세력도 있었고, 그다음에 그 당시에는 아마 자유한국당이었을 겁니다.
예.
그 열심히 나가서 시위를 했지만요.
음.
당시에 그 조국이라는 정치인이 얼마나 대한민국의 공정성에 상처를 입혔는지에 대한 분노와 경악, 그래서 자발적으로 나선 중도층들이 있었단 말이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활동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런 자발성이 담보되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지금 리얼미터도 그렇고 갤럽도 그렇고 대통령 지지가 상당히 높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정 운영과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물론 이제 민생이 아직도 어렵고 미국과의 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 자체를 지금 그 국민 여론으로 볼 때는 문제 삼지 않는다면은 대안 야당으로서 민생이라든지 그다음에 최근에 그 소위 삼권 분립의 한 축이라고 하는 대법원장에 대한 터무니없는 그런 어떤 그 왜 사실 주장 있잖아요.
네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요런 데 더 초점을 맞춰서 선택과 집중을 잘하는 것이, 지금 자꾸 대통령을 끌어내리자 그러면 오히려 민주당의 그 당내 세력에게 빌미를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음. 에.